그럼 우리 집 사는 집 너무 낡은 것 같다, 크롱. 야, 그럼 우리 같이 살아야 되는데 이거 낡은 집 그냥 싸서 그거 여러 층 있다고 해서 그냥 우리가 나중에 이렇게 딱딱딱딱딱딱딱딱 아! 띠, 띠. 우리가 나중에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고치면 되잖아. 그럼 알겠다, 크롱. 근데 포비 뭐 먹고 있냐, 크롱? 아이, 그냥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삼각김밥 야채 맛! 깍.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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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그럼 포비 살 많이 쪘냐? 야, 뽀로로 괜찮냐? 으, 으, 잠시 후. 음, 여전히 싸우고 있구만. 크롱, 포비가 나보다 크롱. 아니야, 그, 크롱이 너가 먼저 놀렸잖아. 크롱 포, 포탄 투하하겠다, 크롱. 일, 이, 삼. 크롱 잠깐만. 잠시 후, 잠시 후. 어, 어. 끄! 악몽? 어, 저기 크롱이, 아, 아! 저기 크롱이랑 막 있네. 아, 맞다. 폭탄 폭발했지? 크롱. 크롱! 밥 먹어야지! 크롱, 크롱, 밥, 밥, 어디, 밥, 크롱, 밥. 크롱, 여전히 배고프. 그건 일단 음식 먹고. 그럼 포비 괜찮은 거 맞냐, 크롱? 그럼, 그럼 카메라 거기 가봐. 음. 아, 팔이 다졌네요. 에, 이거 왜 안 붙어? 붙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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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그, 으, 왜 그러세? 이거 왜 이렇게 안 붙지? 야, 이거 붙어, 제발! 붙어, 제발! 붙어라, 제발! 붙어디! 이. 그럼 살 많이 쪘다고 놀리, 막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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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비 많이 살쪘다 그랑 이렇게 안 말했는데 놀리는 게 맞다 맞냐 그럼? 어, 왜 했어 왜? 그런데 왜 때리냐 그럼? 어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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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으, 으, 포비! 어, 여기는 어, 창고. 포비, 포비! 어, 이거 이 목소리인데 뽀로로, 포비, 포비, 일어나, 일어나. 으, 뽀로로, 나 천국. 나 천국 했는 줄 알았네. 그럼 나 시골 갈차 소화한다. 탈 준비해라. 자, 타자. 잠깐, 내 삼각김밥. 야, 시골에서 삼각김밥을 왜 먹냐? 안 돼! 실려, 안 돼! 자, 시골 도착했습니다. 도착. 그럼 여기 신기한 거 많다, 그럼. 막 대나무랑 수박이랑 당근이랑 어, 썩, 썩은 끈 그런 이 어, 그게 그거는 엄마가 망친 거긴 한데 제 게 아니고 엄마 거. 그 그렇게 돼가지고 일단 다시 시작한 거 카운.